콜로세움 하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그렇죠. 콜로세움은 피 튀기는 검투사의 싸움, 군중들의 죽음을 부르는 함성 소리, 맹수들이 사람들을 공격하던 살육의 현장이 벌어졌던 로마의 상징이죠. 그런데 믿기지 않겠지만 이곳이 한때 성당이었던 적이 있다면요. 서기 80년 완공된 콜로세움은 5만 명이 넘는 관중을 수용하는 거대한 경기장이었어요. 검투사 싸움, 맹수와의 전투, 심지어 공개 처형까지. 피로 물든 오락장이었죠. 하지만 서기 4세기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받아들이면서 분위기가 급변합니다. 피 대신 기도의 장소로 콜로세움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기독교인들이 박해받던 장소라는 인식이 강해지면서 순교의 성지라는 의미까지 붙습니다. 6세기쯤 이곳엔 실제로 작은 성당이 들어서고 중세에는 일부 구역이 귀족 가문의 요새로 개조되었고 또 어떤 공간은 일반 시민들의 주거지와 상점, 수도원으로도 활용되었어요. 그 엄청난 원형 경기장이 수도원, 창고, 집이 되어버린 거죠. 콜로세움은 세월이 흐르면서 지진과 도굴로 점점 붕괴되고 파편화되면서 르네상스 시대엔 성당과 궁전을 지을 건축자재 창고처럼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 화려했던 대리석과 금속 구조물들이 뜯겨나갔죠. 지금 우리가 보는 콜로세움은 전쟁과 피, 기도와 무너짐이 공존한 역사의 흔적이에요. 오늘날에도 콜로세움 내부에는 기독교 순교자들을 기리는 작은 예배당이 남아있고 매년 부활절 십자가의 길 행렬이 열립니다. 이제는 신앙과 평화, 역사의 상징으로 바뀐 셈이죠. 검투사의 피 대신 기도가 울려 퍼졌던 로마의 콜로세움. 과연 건물에 새겨진 진짜 역사는 무엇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알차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